찬송가 252장입니다. 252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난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찬양할 때에 만나 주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에 그리고 기도할 때에 만나 주옵소서. 주님, 문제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꿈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그 사람을 도와주시옵소서. 삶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이병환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선교팀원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몽골에서의 귀한 사역이 잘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호세아 2장입니다. 호세아 2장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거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라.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준 것임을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자기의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것이라 그 우상과 아모라 왕을 지키게 하며 숙이게 하며 그의 짐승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택하여 그것을 의롭게 하고 가서 바로를 미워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위하여 바알이라 칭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를 위하여 들짐승과 거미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저녁을 주리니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뽑아서 전쟁을 하고 그들로 평안히 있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앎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정의와 의와 믿음의 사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전에 들은 내용입니다. 이게 실제 있었는지 만들어진 내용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에펠탑에 있는 뭐 카페인지 식당인지 에펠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엘리베이터 타고 갈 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느 한 노인분이 매일같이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직원분이 손님은 에펠탑을 상당히 좋아하시나 봐요. 매일 오시게요. 라고 하니까 그 이제 좀 나이 드신 분이 아닙니다. 저는 정반대로 에펠탑이 되게 싫습니다. 파리 어디에 있든지 이곳이 보이기 때문에 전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여기 들어오면 안 보이니까 여기 와서 저는 뭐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보기 싫으니까 온다는 것이죠. 근데 보면은 뭐 세계 어디 뭐 어느 지역을 국내 어느 지역을 가도 사는 분들한테는 그게 그렇게 매력적인 지역이 아닙니다. 예.
제가 울산 오기 전에 가장 가고 싶은 곳이 어디였냐면은 장생포였습니다. 고래 잡는 곳. 이것은 뭐 제가 알던 게 아니라 TV 다큐멘터리에서 보면서 아, 저런 데가 있었구나. 예. 다른 뭐 유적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이 우리에게는 정말 소중해도 정말 멀리서 찾아오는 여행지를 할지라도 제가 이제 울산에 이제 거주하면서 장생포는 한번 처음 갔지만은 여러 번 가야지는 않습니다. 예, 꼭 싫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익숙하니까 언제든지 차 타고 금방 가니까는 예, 여러 번 방문을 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 익숙함이 일상이 정말 중요한데 잊어버린 것이 몇 번이 나옵니다. 그것이 대표적인 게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탕자의 이야기 다 아시죠? 다 등장하는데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 한 명이 있어요. 모르죠. 일부러 성경에 기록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빠도 나오고 형도 나오고 탕자도 나오는데 엄마는 등장하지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어머니가 소천하시거나 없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은 어머니가 없는 가정, 아무래도 어머니가 있는 가정보다는 답답할 수 있고 좀 불편할 수 있겠죠. 또 첫째보다 둘째가 좀 더 감정적이다고 우리가 예상해 본다면은 첫째는 소처럼 그냥 묵묵히 있다 할지라도 둘째는 그 상황이 되게 싫었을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는 떠났습니다. 돈 많이 들고 사업도 하고 여행도 하려고 했는데 결국 그는 거지가 돼서 돌아오게 되죠. 오늘 본문의 내용, 실은 이 새벽 짧은 시간에 성경 한 장을 다 논의한다는 것은 이건 좀 불가능합니다. 예, 한 절만 봐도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하지 않나. 그리고 거기에 다 모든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한 절만 본다는 건 다 역시 답도 아니고요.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오늘 7절 한번 보실까요? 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러니까는 남편이 아닌, 예, 우리가 흔히 정부라고 그러죠. 그 잘못된 남자를 따라가지만은 찾지 못하고 만나지 못할 것이라. 이제 결론은 본인이 그렇게 탕자처럼 돌다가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이건 탕자의 이야기와 거의 흡사합니다. 아, 내가 아빠랑 있을 때가, 아빠 집에 있을 때가 더 나았는데 내가 지금 뭐 하는 상황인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그제야 이제 이 여인도, 이 성경에 나온 여인도 깨달은 거죠. 남편, 가정이 최고였지라고 해서 돌아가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일반 우리가 사는 것처럼 성경책이 해마다 업데이트 돼가지고 새로운 내용이 오면야 좀 재밌기도 하고 기대도 되겠죠. 드라마처럼 뭐 이야기가 전개된다면은요. 하지만은 그건 평생 태어나 죽을 때까지 같은 아브라함의 내용, 같은 요셉의 이야기만 듣습니다. 그리고 어떠신지요? 설교자들이 설교하는 내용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호세아로 주일날 설교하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등장인물이 반복돼요. 이 횟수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아브라함, 다윗, 바울, 베드로, 그리고 또 반복돼도 다윗, 베드로. 불편할 수 있죠. 이게 맨날 똑같은 내용만 나올까? 예. 하지만 오늘 내용을 본다면은 이 답답하고 이상적인 것 같은 이 말씀이지만은 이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지. 예. 우리가 충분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는 제가 네덜란드의 화가 렘브란트라는 사람을 잠깐 소개했습니다. 그 네덜란드에 아주 천재적인 화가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반 고흐도 네덜란드 화가인데요. 그중에 우리에게는 뭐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베르메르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베르메르. 예. 이 사람은 이제 일상적인 상황을 그림으로 많이 그렸는데요. 그 대표적인 그림이 제목이 이겁니다. 우유를 따르는 하녀. 예, 우유를 따르는 하녀. 보신 분은 아시고 이따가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우유를 따르는 거예요. 우유를. 이게 식탁에 주방 한 구석에서 빵기 좀 있고 이렇게 그냥 우유 따르는 게 그림이 전부입니다. 근데 이게 위대한 그림이 된 거죠. 일상이에요, 일상. 예. 근데 실은 그게 가능했던 게 그 당시에 네덜란드가 되게 좋은 시기였어요. 돈도 많이 벌고 평화롭고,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상적인 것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 나라가 어렵고 삶이 어려우면은 그릴 시간도 여유도 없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지금으로 말하면은 아침 지으시는 어머니의 모습인 거죠. 싱크대에서 가스레인지에서 음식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그렸는데 그것이 최고의 작품이 된 것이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상의 모습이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고 또 진리일 수 있다. 성경을 보면은 대표적으로 모세와 베드로가 있습니다.
모세가 장인어른의 양떼를 치지 않습니까? 목축업을 하는데 하나님을 만납니다. 언제 만나나요? 특별한 곳에 가서 뭐 제사 드리다 하나님을 만나나요? 아닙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양 치다가 하나님 만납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죠. 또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실은 신약 성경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 만나는 장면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 두 가지로. 그 다른 이유는 저야 알 수는 없지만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베드로와 그의 동생이 그물 던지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고기 잡다가 그냥 일상생활 하다가요. 어쩌면 그냥 내일도 있고 그 다음 날도 있을 평범한 새벽 예배가, 그냥 매주 만나는 평범한 속회 예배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모세와 같은, 예수님 만나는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그런 시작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매일 똑같은 아침 식사 준비하시지만은 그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 436장입니다. 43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심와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오늘도 주님께 감사헌금 드리십니다. 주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1000번째 831번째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오늘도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님께 오늘도 찬양을 드렸고 기도를 드립니다. 다 받아 주시옵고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온 성도님들 사업장과 직장과 가정과 또 계시는 곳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어머니 새가 품어주는 그 날개 밑에 거한 것처럼 오늘도 평안하게 행복하게 거할 수 있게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 만나는 모든 분들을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인데요. 담임 목사님과 또 부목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몽골 선교팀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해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와주시고 성도님들을, 담임 목사님은, 부목사님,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한 분 한 분 지켜보아 주시옵소서.